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2장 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2장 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말세에 여호와의 판결로 인해서 열방 가운데 완전한 평화가 이루어질 것을 예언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메시아가 오셔서 왕국을 회복하실 때 이루어질 완전한 평화의 모습을 예언하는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고 판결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실 평화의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성도를 온전히 주관하시는 평화의 시대를 말합니다. 그래서 열방 가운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가 열방을 판단하신다 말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결하신다라는 말은 예수께서 재림하신 후에 이루실 온전한 평화의 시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방 사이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열방을 주권적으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판결하신다는 것은 통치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많은 백성을 판단하신다. 그리스도께서 개인을 바로잡아 주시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바로잡아 주시고 잘못된 것 시비를 가려주시고 바로잡아 주시고 그리고 성도가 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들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결과 판단은 도구가 말이잖아요. 말씀으로 주관하시고 말씀으로 다스리시고 말씀으로 또 성도들이 말씀 따라서 온전하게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세에 주님께서 온 세상을 주권적으로 통치하시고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오신 초림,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때를 초림이라고 하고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때를 재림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초림과 재림 사이를 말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세. 그래서 지금은 말세가 되고 있습니다.
무리가 칼을 치고 창을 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칼을 친다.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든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친다, 친다라고 하는 말은 가루를 낸다, 조각을 낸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칼을 조각 내가지고 가루를 내가지고 보습을 만들고 창을 가루를 내가지고 낫을 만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통치로 이루어질 평화의 나라의 모습입니다. 완벽한 평화를 이루게 될 것을 말씀합니다. 칼과 창은 전쟁 시에 필요한 무기입니다. 보습과 낫은 전쟁이 없는 평화 시기에 필요한 농기구입니다. 보습은 씨를 뿌리기 위해서 밭을 갈 때 사용하는 농기구를 보습이라고 합니다. 낫은 곡식을 추수할 때 이삭을 자르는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밭을 갈 때 사용하는 도구, 그리고 추수할 때 사용하는 도구, 완전하게 농기구로만 먹고 사는 도구로만 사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전쟁 시에 필요한 칼과 창을 파종과 추수 때 사용하는 농기구로 만들어 버릴 것이라, 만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더 이상 살상무기가 필요 없는 그야말로 완전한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가 예수님께서 오실 때, 재림하실 때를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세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완전한 평화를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에서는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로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할 것이다. 여기서 이 부정이 두 번 나오고 있습니다. 강한 부정문을 반복해서 두 번 사용해서 아주 다시는 전쟁이 없을 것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약속하시고 있습니다. 나라들 사이에 전쟁이 그칠 것이고 완전한 평화가 도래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4장 종말장에 보면은 말세가 되면은 재림이 가까울수록 민족과 민족 사이의 전쟁이 자주 발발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완전히 전쟁이 끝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어느 때를 말하냐, 예수님 재림 이후를 말하는 것이죠. 재림 이후에 전쟁과 분쟁, 완전한 평화, 그리고 분쟁과 다툼과 싸움이 종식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재림 이후에 이루어질 완전한 평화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세에 여기 이사야가 주전 700년 전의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700년 선지자인데 주전 700년 전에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이 땅에 평화가 이루어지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 땅을 다스리시고 또 말씀 가운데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되었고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중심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들이 복음이죠. 복음의 핵심이 성경의 중심 주제가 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완전한 평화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기서 그것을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할 것은 이사야서의 말씀에서 2장 2절, 3절, 4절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이렇게 보는 것이 복음적이고 그리고 우리 또 보수 교단들이 교회가 이렇게 다 이 말씀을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계신 곳에는, 주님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평화가 있어요. 그것이 정상인 것입니다. 다 말씀으로 순종하면은 평화가 일어나는 거죠. 말씀이 없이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을 펼치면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 생각과 자기 주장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으로 서로가 순종하려고 하면 거기에 평화가 있고 하나됨이 있고 또 거기에 온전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는 이 시대가 완전한 평화는 이룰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야 이루어지는 거지만 우리가 있는 곳에 부분적인 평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말씀대로 순종하기 때문에 가정의 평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가 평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것이고 내가 속한 구역이 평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있을 때 그렇게 되는 것이죠. 부분적으로. 완전한 평화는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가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평화의 사도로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여기서 내가 말씀으로 조금만 생각하고 말씀으로 조금만 인내하면 그 순간 평화가 있습니다. 그것에 평화가 있습니다. 내가 내 주장을 막 하면 평화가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화의 도구로 살아가시고 또 우리가 있는 곳에 평화가, 그리스도의 평화가 함께한다는 사실을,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평화의 사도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